정당 해산을 놓고 정청래 대표와 김문수 후보가 정면 충돌했습니다. 8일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 김문수를 향해 어느 당이 해산감인지 여론조사 해보자고 말했습니다. 정 대표는 페이스북에서 김 후보를 김문순대라 부르며 국내 여론조사를 못 믿겠다면 일본 기관에 의뢰해도 좋다고도 했습니다. 이는 김문수 후보가 지난 6일 전당대회 연설에서 민주당을 해산해야 할지 국민의힘을 해산해야 할지 이재명 대통령과 끝장 토론을 하자고 한 발언에 대한 반격입니다. 정치권 말 폭탄이 오가는 전당대회 시즌, 여론조사로 해산 여부를 묻는다는 제안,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정당 해산을 놓고 정청래 대표와 김문수 후보가 정면 충돌했습니다. 8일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 김문수를 향해 어느 당이 해산감인지 여론조사 해보자고 말했습니다. 정 대표는 페이스북에서 김 후보를 김문순대라 부르며 국내 여론조사를 못 믿겠다면 일본 기관에 의뢰해도 좋다고도 했습니다. 이는 김문수 후보가 지난 6일 전당대회 연설에서 민주당을 해산해야 할지 국민의힘을 해산해야 할지 이재명 대통령과 끝장 토론을 하자고 한 발언에 대한 반격입니다. 정치권 말 폭탄이 오가는 전당대회 시즌, 여론조사로 해산 여부를 묻는다는 제안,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